야, 21턴 만에 이겼다. 징글징글하다 진짜. 가! 역시 24시간은 무리인가? 당장 나가. 아, 이전판이요? 업하자? 굳이 여기서 바위 웅덩이를 이번 턴에 사고 다음 턴에 이거 내면서 버프 주면서 팔고 먹고 막 개지랄 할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하자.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낙곱새님 하이요. 어, 뭐야 이건. 야, 이거 아우씨, 잠깐만. 이거는 사야겠지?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3발은 보기 싫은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4발로 갈까? 파티 사고? 오케이. 4뎀 좋구요.
집중해. 할 수 있어.
5발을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 4발 할게요 그냥.
험한 꼴을 당했네. 뭘 도와줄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예언자는 지금도 못 먹고 앞으로도 못 먹을 것 같아서 안 했고 나쁘지 않아. 요 정도면 뭐 괜찮지. 못 싸우긴 하네. 요거 치면 비긴다. 19%? 에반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요걸 내고 먹고 업하자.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야, 석 봐라.
다 물어! 니 다 물어! <laughs> 요 정도면 뭐 할만하지 않을까? 할만하네. 잘하면 이거 엄청 많이 먹을 수도? 끝? 4장? 오케이. 4장 not bad.
또 이겼어?
좀 세게 갈까요, 그냥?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요 정도 가면은 좀 많이 센 듯? 그냥 일단 필드를 채우고 5렙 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7턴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야, 벌써 투척군 먹었네? 근데 왜 6호가 또 없지? 뭐지? 아, 저걸로 먹었구나. 영능으로. <laughs> 사발한 거야, 그러면? 개망했네, 얘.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케이! 두 개 발라줘! 오케이. Not bad. 다음 턴에 이제 손커즈 같은 걸 찾아야겠다. 뜬뜬뜨든. 50%야? 오케이. 매우 유리. 질확률 11%? 질 수가 없다. 오케이. 요러고 쏙 뽑으면 딱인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불안. 하, 일단 사자. 일단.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포포? 포포 나 빼다. 일단 포포. 포포. 아, 이거 먼저 할 거 그랬나? 근데 상대 정령 살아. 쫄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개못 싸웠네. 아, 저거. 아따, 잘 키웠다. 1등 무조건 가요. 어차피 못 가는 거 없습니다. 무조건 갑니다. 불안 좋아. 좋아, 좋아. 진동자? 좋아, 좋아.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설마 불안 들어가냐? 오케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호자 팔기 싫은데? 아, 이거 불안을 버프 한번 손해 봐야겠다, 이거는.
분위기 좋은데?
보고. 어쩔 수 없어.
그대로 계속해.
얘를 팔기에는 너무 스탯이 높아, 얘가. 다음 턴에 먹어야 돼. <laughs> 호자 개세다고요? 공격력 1만 돼도 쌤. 끝? 불안 맞구는 아니고 뭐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냐. 아, 쉣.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냐?
바르고 먹을 걸 그랬나? 점수표요? 아, 저 포맷에서 날라갔어요. 수염 깎으니까 다른 사람 같다고요? 놀랍게도 동일 인물입니다. <laughs> 나이스. 포자 쳐라, 포자 쳐라, 포자 쳐라. 까비. 똑같네. 놀리기 편하다고? 아니, 이거 포맷 했는데 왜 렉 걸려? 킹받네. 나한테 집중해. 그래! 그렇지. 순방할 때 됐지. 다시. 좋아, 좋아. 이제 뭐 살 것도 없어. 호호호, 씨.
분위기 좋은데? 물 한 잔 마실래?
독날먹으로 바꿀까? 슬슬? 슬슬 독날먹으로 바꿀까? 끝! 아주 좋아. 천모녀 찾아야겠는데? 아씨, 괜히 잡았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바르고 할걸. 아니야.
숨을 깊게 들이쉬거라. 과거의 이름표 묻어둬라.
석 옮겨주고.
갈라진 균열이 계곡이 되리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요 정도? 천보녀가 나와야 돼. 천보녀가. 아! 어? 나름? 근데 안 돼. 이미 독이 많아. 비겼나? 비겼다. 나이스. 비겼으면 또 나쁘지 않지. 천보녀!
그걸로 세 개째야. <laughs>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구울 사긴 좀 아쉬운데. 안 졌어요, 아직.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Oh my god. Oh my god. 아! 아! 아, 얘가 이거 이득교환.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수분을 보충해.
안 사요.
승리도 챙겨.
하, 천보녀 안 나오나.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util 유닛이 아예 안 나오네. 뭔 투수원을 다 빨아가. 아니, 비길만 해서 비겼구만 뭘. 응? 비길만 해서 비겼어요. 응? 잘했다는 거였구나. 그쵸. 실력이죠? 아, 저분이 전장 좀 잘 보시네. 눈이 좀 있으시네요. 딱 봐도 전장 개고수. 들 한 90% 꼬여있음. 딱 봐도 미쳤네. 아, 천보녀 좀 줘라. 왜 안 주냐. 아니, 천보녀 멸종이야 뭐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무슨 일이야.
리븐데어는 있는데 천보녀가 없네. 여기? 엥. 아, 리븐데어 사기 싫은데. 잠들지 않는. 여기도 한 개밖에 없는데. 스탯 높은 거 봐. 어? 이겼다. 얘 살면 이김. 죽일 순 없네. 그렇지. <laughs> 한 턴만 비기면 되거든, 한 턴만? 아니, 이건 좀이라뇨?
인상 깊은 승리였어.
<clears throat> 원래 이런 건데. 오케이. 되었어, 되었어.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오케이. 아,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그만해.
복수해다오.
얘가 준내 중요하네, 얘가. 아! 어? 할만한데? 어? 비겼는데? 레전드. 그래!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아, 야발. 그리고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사실. 왜냐하면 여기에 독성이 걸릴 거거든? 그러니까 한 자리 어차피 멀록 채우거나 이거 넣으면 돼서 괜찮아.
수염이요? 아직까지는 생각 없어요. 끝? 한 칸만 띄우면 돼. 아니 왜 아무도 안 죽어! 오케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어? 아. 비겼다. 아니네, 이겼는데? 아, 여기 이겼잖아. 아닌가? 아, 졌구나. 아니다. 얘랑 안 박았으면, 아, 괜찮은데. 아, 졌네요. 아, 아쉽네. 그럼 내가 또 얘를 이겨야 되는데? 어지럽네. 이거 19턴인데 뭐야, 이거? 버그야? 20턴이야, 이제. <laughs> 망게임이네, 망게임이야.
승리도 챙겨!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유리함. 야, 3개짜리로 이거 땄다. 미쳤다. 얘가 중요한데. 설마. 설마 여기 친다고? 아니죠? 끝! 이겼다. 야, 배치 이거 맞지? 맞지, 맞지.
맞지요? 참나라니? 운발아니? 잘하는 거지?
지휘관님은 정말
손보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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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보녀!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오, 잘됐다. 아무튼 잘됐다. 오! 미친. 나이스. 끝! 아, 잘해. 잘하긴 해, 정말로. 정말 잘하네. 예! 야, 21턴 만에 이겼다. 어, 징글징글하다, 진짜. 오, 아, 황보니 안 나와서 빡셌네. 운이 뭘 좋아요. 잘한 거죠. 상대 진짜 빡치겠다고? <laughs> 난 진짜 행복해. <laughs> 뭔 또 미친 운빨이야. 잘한 거지. 끝? 뭘 또 심했습니까? 저 그냥, 아휴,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거의 그냥 오픈 헐벗은 채로 싸웠어요, 진짜로. 운 좋았어 봐. 5턴 전에 우승했지.